한국의 코스닥 시장, 지난 이 년 동안 참 답답했죠? 그런데요, 이제 뭔가 상황이 바뀔지도 모른다는 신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의 반등 가능성에 대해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이 년 동안 시장에서 철저히 소외됐던 이 코스닥이 과연 이제 반등의 서막을 열 준비가 된 걸까요? 오늘 분석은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 그래프를 좀 보세요. 지난 이 년간 나스닥이랑 코스피가 오십육 퍼센트라는 정말 놀라운 상승률을 보였잖아요. 근데 그동안 코스닥은 고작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엄청난 격차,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이야기의 시작점입니다. 그런데요, 이 사 퍼센트라는 숫자, 사실 이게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여긴 일종의 착시 효과가 숨어 있어요. 코스닥 시총 일 위인 알테오젠이라는 종목이 혼자서 무려 오 배나 급등하면서 지수가 무너지는 걸 막아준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알테오젠 하나를 빼고 보면 대부분의 코스닥 종목들은 사실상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떨어졌다는 거죠.
하지만 말이죠. 과거의 데이터를 쭉 돌이켜 보면 지금이 어쩌면 아주 중요한 변곡점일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고 하죠. 한번 패턴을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니까 정말 흥미로운 패턴이 있어요. 코스닥 백오십 지수가 이 년 연속으로 코스피보다 성과가 안 좋았던 적이 몇 번 있었거든요. 근데 그 다음 해에는 정말 신기하게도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두 자릿수 이상 코스피를 뛰어넘는 강력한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바로 그 이 년 연속 부진을 겪은 딱 그 시점입니다. 과연 이번에도 역사는 반복될까요?
자, 이번에는 실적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근데 이것도 현재 수치만 보면 중요한 걸 놓칠 수 있습니다. 그 너머에 숨어있는 미래 성장 가능성에 주목해야 진짜가 보입니다. 당장 내년 실적 전망치만 보면요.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뭐 비슷해 보입니다. 하지만 딱 한 걸음만 더 나아가서 이천이십 년 성장 전망을 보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코스피도 물론 좋지만 코스닥은 그걸 훨씬 뛰어넘는 거의 육십 퍼센트에 가까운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고 있거든요. 바로 이 미래 성장 잠재력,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아니, 그럼 이 어마어마한 성장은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 주인공은 바로 이 세 분야입니다. 첫째는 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소부장, 마지막으로 오랫동안 바닥을 다지다가 이제 막 회복을 시작한 게임 업종입니다. 이 세 개의 엔진이 앞으로 코스닥의 성장을 이끌어갈 거란 얘기죠.
실적 전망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가 있어요. 바로 정책의 바람이 코스닥 쪽으로 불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주로 대기업 위주였던 정부 정책의 무게중심이 이제 슬슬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게 그냥 막연한 기대감이 아닌 게 아주 구체적인 시간표까지 나와 있습니다. 올해 십일월에 벤처 사 대 강국 대책이라는 게 발표되고요. 십이월에는 국민성장펀드가 출범합니다. 그리고 내년 일 분기에는 본격적인 코스닥 시장 활성화 방안까지 나올 걸로 기대되고 있어요. 이건 눈앞에 다가온 아주 현실적인 변화입니다.
특히 정부가 제삼 벤처붐이라는 표현을 직접 썼다는 점, 이거 주목해야 합니다. 과거에 일 차, 이 차 벤처붐 때도 보면요. 항상 이런 벤처 투자 활성화 정책이 나오고 나면 어김없이 코스닥 시장 부양책이 뒤따랐거든요. 그리고 그 결과는 늘 시장의 강력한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동력입니다. 어쩌면 코스닥 반등의 가장 강력한 기폭제가 될 수 있는 분야, 바로 바이오 섹터입니다. 시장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지수 비중 사십 퍼센트짜리 거물이죠.
아니, 바이오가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냐고요? 코스닥 백오십 지수 안에서 바이오 업종이 차지하는 비중을 보세요. 무려 사십 퍼센트에 육박합니다. 이건 뭐 사실상 바이오가 움직여야 코스닥 전체가 움직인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수준이에요.
그런데 바로 지금 이 거대한 섹터를 깨울 엄청난 소식이 터졌습니다. 코스닥 상장사인 에이비엘 바이오가요, 글로벌 빅파마인 일라이릴리와 무려 삼조 팔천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숫자 플러스 백사십 퍼센트. 혹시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이게 바로 에이비엘 바이오가 지난번에 비슷한 규모의 대형 계약을 터뜨렸을 때 그 후 단 두 달 동안 기록했던 주가 상승률입니다. 이번 계약의 파급력도 그때 못지않을 거란 걸 짐작해 볼 수 있겠죠. 강력한 상승 모멘텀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대형 계약 하나가 터지면요, 마치 도미노처럼 연쇄 반응을 일으킵니다. 에이비엘 바이오의 성공은 어, 우리도 할 수 있겠다는 기대감을 다른 바이오 기업들에게 퍼뜨리고요. 이건 결국 바이오 섹터 전체, 나아가 코스닥 시장 전체의 투자 심리를 확 끌어올리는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자, 그럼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스닥의 반등을 기대하게 만드는 강력한 힘 세 가지가 한 곳으로 모이고 있습니다. 첫째, 현재가 아닌 미래를 봤을 때 압도적인 실적 성장세. 둘째, 코스닥 시장으로 향하는 정책적인 순풍. 그리고 마지막으로 초대형 계약으로 불이 붙기 시작한 바이오 섹터의 모멘텀까지 이 세 가지 힘이 모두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펀더멘털은 강해지고 있고 정책적 지원은 사실상 예고가 됐고 가장 중요한 핵심 섹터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과연 코스닥을 계속 외면하는 것이 맞는 선택일까요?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